삼국지, 조조전, 인연도감, 주군을 위해서. 주태와 장흠은 원래 수적 출신으로 장강 일대에서 사람들의 재물을 털고 다녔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들이 노략질을 멈추게 되었는데 손견이 죽고 아들 손책이 유요와 전쟁을 하던 시기였다. 이때 주태와 장흠은 손책의 세력이 강대해지는 것을 목격하고 곧장 손책의 휘하로 들어가 강동을 장악하는 데 큰 힘을 실어주었다. 이들의 인연, 그리고 주군을 향한 충성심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강동을 평정하길 육 년. 이제 대부분의 거점은 우리 손으로 넘어왔소. 그러나 아직 산월족의 말썽을 부리고 있는 탓에 좀처럼 눈을 다른 데로 돌리기가 어렵소. 그리하여 산월족을 토벌하러 이곳 선성을 기점으로 육현으로 출진해 나갈 것이니 장군들은 모두 준비하시오. 나 또한 알고 있어. 병사들을 남겨 이곳의 방비를 맡도록 하겠소. 음, 누가 남도록 하겠소? 자이, 아니되오. 그대는 나와 같이 출진해야 하오. 이번에 산월족을 치는데 그대의 전력은 필수 불가결하오. 내 생각엔 주태, 장흠, 그리고 손건. 권아, 넌 아직 어려서 힘을 쓰기 어려울 것 같구나. 그리고 수성전은 만만하지 않다. 방비가 허술한 지금이라면 더더욱. 숙부님, 어째서입니까? 하지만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권위는 아직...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습니다. 그럼 손권, 주태 장엄과 함께 남아서 이것을 지키도록 해라. 도적 출신치고는 성실하네요. 후방에 남았다고 불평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응? 적들은 오천 명 이상. 우리 병력은 얼마나 있지? 이쪽 병력은 천. 그 중에서도 삼백은 순찰 나가서 없다네요. 그러면 칠백 명. 야야, 뭘 어버버하고 있어. 바로 싸우죠.
장흠이 순찰 중이었나? 삼백 드리고
사내라면 싸움을 즐겨라. 파도가 일렁이는군.
최대한 버틴다. 손권도 전장에 나와있네요.
인신관계는
아이템을 아무것도 안 차고 있죠. 내 캐릭터가 아니라서 그런가? 얘를 살리면서 싸워야 되네 그럼.
존중받아 마땅하네. 지혜로운 자는 존중받아 마땅하네. 실수다. 덤비다 말다. 받아라. 아플 테니.
여기는 그냥 쾌속으로 할게요. 웬만하면 쾌속 잘 안 돌리는데 아니면 너무 지루할 것 같아. 어? 뭐야?
수중전은 전투의 별미.
체력이 달아있죠? 뭐 이 정도야.
지혜로운 자는 존중받아 마땅하네. 살면 죽 강하게 강하게 힘까지 발휘해주지.
우리 편 병력도 조금 있긴 있는데 금방 다 정리되겠네요. 어?
수중전은 전투의 별미.
이거 매턴 체력에 빠지나? 그러면 위험한데.
덤비다 맞으면 꽤 아플 테니. 지혜로운 자는 존중받아 마땅하네.
어? 왔다.
장흠에게는 파진효과. 순찰조가 삼백 명이라 그랬는데 얘들 한 명당 백 명인가 봐요.
빠르게 달, 어디로 갈까요? 빠르게 달리지요.
파도가 일렁이는군.
삼백 명이라서 세 명이야? 빨리 와라. 걸어주고.
내 친히 철퇴를 가하리라. 불격! 사내란 다음은
들어와 들어와. 야야야.
전투 준비 내 천명은 삼대에 걸쳐있네.
사면축 받아라. 편하게 진가를 발휘해주지.
눌리지 않겠어.
이 녀석도 오래 사네요. 생각보다.
수전은 내 전문이지.
저거 은근히 무시 못하겠는데.
죄송합니다마지만 내 친히 철퇴를 가하리라.
사면축 편하게 진가를 발휘해주지.
응?
파도가 일렁이는군.
내 친히 철퇴를 가하리라.
물귀신을 만들어주지.
이제 더 안 나오겠지? 더 나오려나?
사면축 받아라. 진가를 발휘해주지.
내 천명은 삼대에 걸쳐있네.
수전은 내 전문이지.
수중전은 불격! 전투의 삶이라. 내 친히 철퇴를 가하리라.
파도가 일렁이는군.
사내라면 싸움을 즐겨보지. 불격!
이제 아래만 정리하면 끝이죠.
인신관계는 정성으로 대해야 하네.
파도가 일렁이는군. 전장의 상처 불격! 내 경주.
명령 대기 중.
얘 결국 끝까지 살았네. <laughs>
결단은 내려졌다.
수전은 내 전문이지. 전장의 상처는 내 경지. 강하게.
인신관계는 정성으로 대해야 하네.
사면초가 뭘 덤비다 맞으면 꽤 아플 텐데.
수자는 내 전문이지.
사면초가 전군 결사자 발휘해주지.
끝났죠?
헛! 이런.
어? 그래, 그렇게 성장하는 거지. 그렇게 주태와 장흠은 가까스로 선성을 방어할 수 있었다. 훗날 손권이 강동을 다스릴 때 이 둘의 재주를 높게 사 칭찬하였으며 특히 주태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특권을 주기도 하였다. 장강에서 재물을 털던 일개 수적에서 나라가 가장 신임하는 최전선의 장군으로 거듭난 순간인 것이다.